무리함수의 값을 대신해서 어림값을 사용해야 하는 일은 흔합니다. 이 문제도 그런 부류고요. 이럴 때 쓰는 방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선과 두 점을 잇는 선분을 사용하는 것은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먼저 사인 함수부터 생각해보죠. 사인의 경우 0에서 2분의 파이 구간의 값이 결정되면 나머지는 대칭성으로 해결할 수 있으니까 0에서 2분의 파이까지만 그렸습니다. 원점에서의 접선과 원점과 2분의 파이, 1을 잇는 직선을 그렸고요. 위로 볼록하니까 왼쪽 부등식이 성립합니다. 접선을 근사값 계산에 사용하는 것은 접선의 본래의 목적 중 하나입니다. 이 정도로의 비교로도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제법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급수의 수렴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것은 n분의 1들의 합의 상수배이니 발산할 거고, 두 번째 것은 수렴한다고 알려진 n제곱분의 1의 합들과 비교해서 수렴하는지 알게 됩니다. 이번에는 탄젠트입니다. 탄젠트 역시 4분의 파이까지만 그린 것은 어디까지나 편의를 위한 겁니다. 문제의 조건에 따라 다른 점들을 잇는 선분을 생각해야 될 경우도 있을 겁니다. 탄젠트는 아래로 볼록이므로 사인과는 달리 접선이 아래쪽에 있고 두 점을 잇는 선분이 위쪽에 있습니다. 이 사실로도 최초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이제 원래 문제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문제를 다시 보면 탄젠트를 제거할 수 있으면 좋겠죠. 왼쪽 부등식을 이용해서 탄젠트를 제거했습니다. 그런 다음 점화식을 가운데 항으로 나누었습니다. an 플러스 1 곱하기 an 마이너스 1로 양변을 나누었다는 얘기죠. 상계를 찾으라는 문제이므로 정확한 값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좌변이 2 이상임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수열 an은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수열보다 더 빨리 감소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를 방금 전의 식에 반영하면 a1은 2분의 1 a0보다 작을 거고요. a2는 2분의 1의 제곱 곱하기 a0보다 작을 겁니다. 이제 식을 들여다보시면 파이분의 4 곱하기 초항이 a0이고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수열의 합과 비교하는 문제가 되었습니다. 초항이 8분의 파이였음을 생각하면 이 합은 1이죠. 문제가 해결됩니다. 1차 함수와의 비교로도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있었지만 더 정교한 비교가 필요한 상황이 있을 겁니다. 삼각함수의 경우에는 사인, 코사인 커플이 협력해서 다른 함수들과는 다르게 손쉽게 고차다항식과의 비교를 가능케 해줍니다. 알아보죠.
최초에는 sin x를 x, cosine x를 1과 비교합니다. 기본적인 내용이죠. 왼쪽의 두 함수를 적분해 봅니다. X가 양수이면 함수의 대소가 적분에도 반영될 겁니다. 적분을 계산하면 최종적으로 코사인보다 작은 다항식을 찾았습니다. 지금 얻은 결과를 다시 적분해보죠. 이번에는 사인보다 작은 다항식을 찾았습니다. 짐작하시겠지만 이 과정을 반복하면 위쪽 아래쪽에 점점 개선된 다항식을 찾을 수 있습니다. 몇 번 더 해보죠. 방금 얻은 결과를 다시 적분합니다. 코사인을 중심으로 정리하면 더 정교한 다항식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사인의 위쪽에 더 정교한 다항식이 등장했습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 원하는 만큼 오차가 작은 다항식을 구할 수 있는데, 오차가 작다라는 사실은 양쪽 다항식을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사인이 가운데 끼어 있으니 양쪽의 차가 매우 작다면 사인과의 차이도 매우 작을 겁니다. 지금 표시된 두 항은 차이가 5팩분의 x의 5승입니다. X가 2분의 파이보다 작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이 과정을 반복했을 때 분모는 계속 더 큰 값이 곱해지는 factorial이고 분자는 x의 제곱들이 곱해지는 구조여서 오차는 매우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 멱급수와 관련된 일반적인 내용은 고교 과정을 넘지만 삼각함수의 경우에는 사인과 코사인이 좋은 파트너가 되어서 고교 과정의 내용만으로도 원하는 만큼 오차가 작은 다항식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비록 효율은 좋지 못하지만 파이의 근사값을 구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